막 일본 사람들이 すごいすごい 막.
지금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
나 당당.
티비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 오늘은 그 어저께 보셨어요? 그 나훈아.
아, 그걸 말이라고 해. 당연히 봤지.
어제 어제 그거 보면서 웃었다니까요.
눈 빠질 뻔했어. 맞죠? 바지 청바지?
봤죠?
찢어진 청바지 여기까지 나오실 뻔했어.
찢어진 청바지에 그냥 반바지를 입으신 청바지. 나 정말
민소매 딱.
그쵸.
우리의 영원한 신이시여. 막 일본 사람들이 すごいすごい 막.
나훈아 선생님은 그 사주가 완- 원래 이렇게 좋으세요? 성공할 사주였어요?
음. 원래 그 사주를 보면 되게 가난한 사주야. 정말 뭐 배도 굶주릴 수 있고 그런 사주기는 한데 이분이 타고나기를 사주 자체가 충돌하는 사주를 갖고 나왔더라고.
어,
자기 자체가 이렇게 부딪히고 충돌을 하는 걸 그걸 자기가 잘 까부시면 성공을 하는 거고 못 까부시면 저기 가서 이제 헤매고 계셔야 되겠지. 근데 이분이 처복이 없다? 여자복이 없어.
어,
이분이 사주를 보면 일부종사 사주가 없어. 이분도, 이분은 내가 여자를 뭐 탐하고 이런 거보단 여자들이 이 사람한테 끌리는 게 너무 많거든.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이 줄줄줄줄 따라.
음,
이 양반이야말로 정, 그 뭐 대단한, 우리가 향수를 뿌리면 그 향수에 취해서 쫓아가는 것처럼 그냥 향수의 마왕처럼 어 이분은 이렇게 취하는 사주야.
음,
그래서 여자들이 보면 나이를 먹었는데도 멋있잖아. 난 진짜 너무
그러니까
어, 그니까,
멋있어 오빠.
오빠야 오빠. 아니 그 흰색 머리 자체도 그것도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.
그니까요.
그 어울리는 머리가 흔치 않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테스형
어제 그냥 콘서트 중에 옷도 그냥 막 갈아입고.
어제 막 그냥 갈아입으시대.
<laughs>
<laughs> 네가 보냐 내가 보냐.
아, 그니까요.
매력이 많으시죠.
살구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.
그, 그분은 대부분 진짜 흥이 많으셔가지고 이 흥을 주체할 수
네.
야, 나의 노래를 들어보란 말이지.
없어. 흥을 주체할 수 없으니까 이 악기로 다 이거를.
아, 그렇죠. 아,
근데 진짜 그분 참 매력 있는 분이야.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.
음.
난 어제 매력을 처음 봤어.
근데 결론적으로는 여복은 늙어 죽을 때까지 없을 것 같아.
나훈아 선생님 건강은 어떻게 보이시나요, 선생님들?
건강은 어저께 딱 보니까 이렇게 얼굴 자체를 조금 이렇게 어, 확 갈아엎으신 것 같은데 그래도
바꾸셨어. <laughs> 어, 바꾸셨어.
살살 건강은 그래서
멋있어. 음. 음, 눈에서 하트가 뿔뿔 나올 뻔했어. 어, 건강은 지금 칠십이 넘었잖아요.
네.
칠십 넘었는데 내가 봤을 땐 그분이 어, 팔십 살까지는 할 것 같아.
어, 연애 활동, 연예계 활동을.
음, 팔십 살까지는 하실 것 같아.
오.
근데 칠십아홉, 그때 약간 좀 내가 건강으로 힘들지 않을까? 그때 칠십구에서 팔십 넘어가는 고비가 이분한테 되게 큰, 그러니까 뭐 사소한 걸로 아프실 것 같아. 이분은 폐렴 요런 걸로 아파서 내, 어, 폐 쪽으로 아파서 내가 쓰러져서 되든 일단 폐렴 쪽이나 그런 쪽으로 문제가 생겨서 이분 병원에 갈 걸로 보여져.
음. 폐 쪽. 네.
그래서 일흔아홉에서 팔십 넘어가는 게 좀 고비수가 있다.
음.
근데 그 팔십을 넘어가면 이분이 조금 더 탄력을 받아서 가시지 않겠나.
응.
근데 어저께 그러시더라. 어, 빠져나갈 때, 그만 멈출 때 시간을 지금 보고 있다.
아.
나는 정리할 시간을 항상 보고 있다.
그 은퇴, 은퇴를 얘기하는 거겠죠?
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. 그렇지.
네.
그래서 한 번 이제 콘서트 하실 때마다 모은 에너지를.
그러니까 멋지게, 멋지게 태, 은퇴를 하고 싶으신 건데 나는 은퇴라는 말보다는 그분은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사람들의 기대에 못 미치면 안 되니까 나 은퇴한다 이게 아니고 그냥 지금 십오 년 잠적하신 것처럼 그렇게 조용히 그냥 사람들 마음에 은퇴라 그러면 왜 선이 그어져 버리잖아.
아. 음. 음. 그쵸. 네.
그러니까 내 팬들 관리를 위해서 은퇴라기보다는 그냥 조용히 안 나오실 것 같아.
음.
자기 스스로가 그거의 시간을 보고 계시는 것 같아. 그래서 한 십오 년 집거한 것도 그런 것도 생각을 하시지 않았을까. 음, 내가 요점에서 근데 그냥 놔두질 않지. 우리나라 또 팬이나 방송사에서 그냥 놔두겠냔 말이지.
그쵸.
그런 인재를.
가만히 안 놔두죠.
그럼 그러니까 다시 팔 개월이라는 그 대장정을 해서 한 거잖아.
음.
어, 그거 영상 요번에 찍을 거 팔 개월 걸리셨대. 내가 무대에서 죽는 한이 있어도 난 하겠다.
오.
이렇게 해서 팔 개월 걸리셨다는데 정말 팔 개월 걸린 만큼 나 그 용, 하늘로 날아드는 용 <gasps> 정말
어. <laughs>
보니까 어, 엄청 대단하더라고요.
소름 소름.
저는 못,
그, 그, 그거, 이거 북할 때 그 배경화면
오,
아니, 저는
있잖아요.
막 물이 물이 막 확 올라오고,
보지는 못했는데, 제, 예.
와.
야 그거 우리도 해줘.
<laughs>
뭐 그리고 막 어 일월 오봉도가 막 어우 우리도 그거 해줘.
뒤에 배경 있잖아. 해줘요, 쌤.
어, 어떤 걸로요?
응?
일월 오봉도가 뒤에 배경으로 막 깔리고 그거 좀
내일 어제 콘서트 한번 보고 우리도 보여줘.
예.
봐봐봐. 아 진짜 멋지더라.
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신경 써보겠습니다.
어.
너무 멋졌어. 이번에 신곡 내놓은 것들 중에 어 좀 뜰 거 있어.
네. 테스 형.
테스 형 일단 있고 그 다음에 그거
어. 난 몰라. 나는 어제 테스 형이 진짜 쇼크였어. 테스 형이 소크라테스 형을 말씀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예, 저는 진짜 몰랐어요.
진짜 테스가 누군지 처음에 보셨다가
아는 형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러더니 예, 소크라테스 형을 말씀하시더라고요.
다 모르셨을 거예요.
근데 그 노래는 노래방 가시면은 술 한잔 하시고 다들 한 곡씩은 꼭 부르실 것 같아요.
대박 날 것 같아요. 아,
진, 응, 응, 응.
중년층 분들이
어, 그렇죠.
예.
잘 인기 캐릴 것 같은.
가사도 되게 좋잖아요, 이분이 그죠?
좋지는 않고 웃겨.
너 자신을 알라.
<laughs> 소크라테스니까.
좋았는데.
너 자신을 알라.
어, 너 자신을 알아.
음. 근데 승질나는 건 그 여자애, 부채 춤추던 여자애하고 둘이 부채 속에서 가리고 들어갔어.
부채를 이렇게 했어.
그때 짜증났어 솔직히.
근데 전국의 아주머니들 다 그랬을 것 같아.
그놈의 지지배를 때려주고 싶었어.
전국의 아주머니들 다 그랬을 거야.
부러워서 그런 거죠?
어.
부러워서.
그럼 당연하지. 부러워서 그놈의 지지배를 때려주고 싶었다니. 부러워서. 남자의 향기.
사내가 뭐예요?
응. 산에 왜 영탁이가 불렀잖아요. 내가 몇 번 얘기했어요, 쌤. 지금 내가 몇, 내가 얘기할 때 어디 갔었어?
사내? 예. 아니 노래는 모르잖아요.
야, 세대 차이야.
멜로디를 모르잖아요.
세대 차이.
<laughs>
세대 차이.
영탁이, 영탁이 <laughs> 산에 몰라?
멜로디를 모르잖아요, 제가.
세대 차이라고.
산에.
아 저는 국악만 들어가지고.
아,
아, 맞아.
<laughs>
이십 대이시잖아요.
예, 이해해, 예.
아니 그리고 우리 우진쌤은 나훈아 씨를 알기는 좀 어려운 나이지.
네. 힘들죠. 그쵸.
아, 그러나?
어.
어렵죠, 저는.
야, 어떻게 너 이십 대를 사십 대에다가 들이대.
이럴, 이, 어머, 이럴 때 또 세대 차이 느낀다니까.
음.
어?
나훈아 선생님, 앞으로도 활동을 조금 자주 해주시길 바래요. 사람이 그런 긴 시간 동안 뭐 여러 루머도 많이 겪으셨고 고통도 많았을 건데, 내가 정말 걸어다니는 게 미안하다고 이야기할 정도의 그런 고통이 있었을 건데, 그래도 앞으로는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그분 요번에 근데 잠깐만요. 그분이 하는 이야기 중에 위험수위 발언이 되게 많았어 요번에. 위험수위.
아 이거네요.
근데 이분이 콘서트 할 때마다 그런다?
음.
콘서트 할 때마다 한 번씩 푹푹 질러.
한마디씩 한마디.
지금 현재 우리나라 애국자지 뭐.
그렇죠.
그럼.
어.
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없죠.
어.
마, 많이 없으셔, 진짜.
예.
없고 뭐 그 누구도 이렇게 소신 발언을 할 수 있을까?
없을 것 같아.
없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소신 발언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파장이 될 수 있는 사람도 없을걸?
그렇죠.
그래서 나는 우리 나훈아 오빠가 건강하기를 기원합니다.
네, 백 세까지.
백 세까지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또 소신발언 하시길 바래요, <laughs> 선생님.
백 세에 저승사자가 찾아오면 소신 발언 아직 안 끝나서 못 간다고 전해라.
네, 선생님 오늘 영상 감사합니다.
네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